하루에 3시간을 걸으면 7년 후에 지구를 한 바퀴 돌 수 있다. 사무엘 존슨. 우리가 하루에 걷는 작은 걸음들은 그 순간에는 별 의미 없어 보일 때가 많습니다. 하지만 사무엘 존슨의 말처럼 그 작은 걸음이 모이고 또 모이면 7년 뒤에는 지구를 한 바퀴 돌 수 있을 만큼 상상도 못했던 거대한 변화를 만들어냅니다. 삶도 그렇습니다. 지금의 나아감이 느리게 보일지라도 매일 조금씩 자신을 움직이는 그 힘은 언젠가 당신을 전혀 다른 곳에 데려다 줄 것입니다. 오늘의 걸음이 작다고 해서 가치가 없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. 지치고 멈추고 싶을 때에도 단 한 걸음만 더 내딛는 그 용기가 미래의 당신을 밝게 비춰줄 등불이 됩니다. 어쩌면 지금의 당신은 이미 어제의 나보다 훨씬 더 멀리 와 있는지도 모릅니다. 그러니 서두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천천히, 그러나 꾸준히. 그렇게 걸어온 길이 결국 당신의 꿈을 이루는 길이 될 것입니다.